두 번째 이제 승부사 종목은 대한항공을 좀 챙겨왔습니다. 대한항공. 지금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뭐 그냥 항공 관련주죠. 항공 관련주인데 제가 이 종목을 왜 가지고 왔냐고 하면은 지금 오늘 중대본에서 이제 회의가 발표가 됐었죠. 마스크 해제 조건을 이제 좀 발표를 했는데 4개 중에서 한 2가지 정도만 이제 충족이 되면은 마스크 해제를 적극 검토를 한다고 이제 그러니까 권고 이제 의무에서 이제 권고로 좀 하향 조정을 한다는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아무래도 이제 reopening 관련주도 우리가 한번 다시 살펴봐야겠죠. 근데 이미 우리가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은 이미 시세를 조금 많이 받았기 때문에 조금 지금 진입하기에는 조금 위험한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추가적으로 우리가 좀 시세를 받을 수 있는 항공 관련주로 제가 준비를 좀 해봤고요. 지금 중국에서 코로나 방역 완화를 하자마자 중국 내에 국내선 수요가 한 158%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85% 정도 증가를 했는데 지금 현재는 중국 국내선에서만 그런 수혜가 좀 돌아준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게 이제 국제선으로 만약에 옮기게 된다면은 지금 항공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매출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겠죠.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미국, 뭐 유럽 이런 국가들의 항공사들은 거의 한 99%까지 회복이 좀 된 상황인데 지금 현재 아시아권은 한 77% 정도 복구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이 만약에 방역 완화를 해제하고 좀 시장을 받아들인다고 하면은 충분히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저희 생각을 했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월요일날 시초가로 공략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초가로 공략을 드리고
네.
그 목표가는 27,000원으로 설정을 해드리고요. 손절 가격은 23,000원으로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대한항공 가지고 오셨고요. 로이멘토님 공격 바로 한번 받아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대한항공, 예, 좋죠.
<laughs>
대한항공 좋습니다. 이게 제가 한참 엔저 현상이 막 일어났을 때
네.
네.
제가 이거 공략주로, 아니, 승부사 종목을 갖고 왔던 종목이잖아요.
네, 그쵸.
내가 먼저 한 발 빨랐다.
네.
네.
저희는 뭐 이거 충분히 수익 다 냈고요. 저점에서 잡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제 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이런 항공사는 수요 관련해서 좀 이슈가 있을 때는 좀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이거 뭐 오늘 좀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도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과대 낙폭 이후에는 강하게 또 주가 반등을 해주는 종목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그렇죠. 그러니까 최근에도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지금 지수 자체가 안 좋으니까 증시도 뭐 안 좋고 이러니까 종목 자체가 주가가 다 이제 좀 다시금 좀 하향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쨌든 박스권 이탈을 하지 않는 이상은 뭐 재차 반등이 나올 거라고 봐요. 저도 이제 대한항공은 뭐 항공주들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재미는 없어요. 사실 항공주들이 뭐 엄청 크게 뭐 슈팅이 나와서 상승을 하고 뭐 몇십 프로 오르고 이게 재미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뭐 항상 뭐 우리 맥스 멘토님이 이렇게 좀 재미없는 종목 잘 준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아, 재미는 없겠구나.
아, 네. 좀 그쵸.
근데 좀 안정적으로는 가겠구나.
네.
뭐 이런, 예, 이런 생각입니다.
안정?